자, 오랜만에 돌아온 대리 컨텐츠입니다. 이번에 뭔 대리컨을 할 거냐면 노멀 슬라임 한번 또 잡아보는 대리 컨텐츠를 제가 또 받아가지고 이번에 해보려고 합니다. 템 세팅은 공개를 안 하고요. 그래서 주스템만 이제 제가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. 요것만큼은 양해를 구해가지고. 근데 이거 본캐는 아니십니다. 다 이분은 이제 쓰데미도리가 매우 많으신 분이고, 이거는 쓰데미도리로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주스탯은 주스탯 2만에 보공 264%, 방무 91%. 아델이 방무가 굉장히 높아요. 이거 뭐 혹시 킹오로 꼈는데 방무가 이 정도면 굉장히 높습니다. 그 다음에 크악은 당연히 100%, 크뎀 62%, 어빌은 어이고 보공 19%에 상추댐 8%. 아, 매우 깔끔하네요. 이 정도면 진짜 정말 좋죠. 어빌이 매우 좋죠. 당연히 유니온도 엄청 높으십니다. 당연히 보공 방무가 높은 이유는 뭐 템셋에도 이제 있겠지만은 유니온에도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다. 8458이십니다. 엄청 높으시고요. 제가 이 귀한 계정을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바로 도핑하고 다 준비하셨고요. 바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절대 뭐 찐으로 가지만은 절대 뭐 그런 대가성 없습니다. 절대 그런 대가성 없고요. 오로지 저의 호기심만으로 이제 제가 이 제안을 수락한 거기 때문에 뭐 절대 불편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.
쭈빼기 쭈빼기.
아, 죽겠는데? 다이크 썼잖아. 나 너무 못하는데요? 아, 봐봐. 내가 약간 이럴 것 같아서 뭔가 찐모 가기가 좀 무서웠긴 했어요. 좀 무섭다. 약간 부담감 때문에 그런가? 이거를 반대쪽에 놓고 이거를 일단 넣자. 아! 아! 반대쪽으로 쐈어. 아, 이거 빨간색 파란색 막았지?
야, 확인을 하고 가야 돼 이건. 아, 오케이, 가자. 어? 아, 이거 썼으면 안 되는데. 아, 뭐야? 왜 이 밑으로 내려와? 아, 참, 근데 더럽게 안 깔긴 한다. 확실히 제가 만약에 첫 판에, 이미 미리 그 연모를 한번 싹 하고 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제가 그 부분은 조금 불찰이네요. 요렇게 끝나겠습니다. 가만히 있을게요. 아, 진짜 다시 말하지만 연모를 했더라면 더 깔끔한 컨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나름 인간미를 보여줬다랄까? 인간미를 보여서 조금 나한테 친근감을 느낄지도? 어쩌면? 그러면 까볼게요. 루인으로. 가이닝이 안 나왔네요. 조금 아쉽네. 아, 그래도 다시 한번 이거 맡겨주신 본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쨌든 대리컨 성공적으로 한 것 같죠? 성공적으로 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수고수고링.